수도권 온기 전국으로 고분양가 논란, 부산도 줄줄이 완판이라는 기사가 있어서 가져왔습니다. 이 어딥니까? 대연 디아이엘이죠. 이번에 완판됐습니다. 이제 드디어 저번 주 토요일 날 그 무순위에서 토요일 날 완판된 걸로 소식을 들었습니다. 서울 수도권에 이어 부산 주요 신규 아파트에서도 완판 사례가 이어지고 있다. 부산 남구에서는 고분양가 논란을 빚던 사천사백여 세대 아파트가 무순위 청약 하루 만에 완판을 달성했다. 이때 그 무순위 나온 물량이 오십일곱 개였죠. 오십일곱 개가 토요일날, 저번 주 토요일날 하루 만에 다 팔렸다고 합니다. 완판. 뭐 수천 개의 통장이 들어왔다던데 어쨌든 오십일곱 개 그냥 막 순삭됐다고 보시면 됩니다. 그래서 대연 디아이엘 sold out finish 끝입니다. 그리고 덩달아서 그 옆에 있는 저 문현 마루치주택이죠. 롯데캐슬 인피니엘, 얘도 지금 완판이 됐다고 합니다. 이거 제가 한번 소개해드렸죠, 그죠? 음, 소개해드렸는데 롯데캐슬 인피니엘도 완판이 되었다고 합니다. 음, 미분양이었잖아요, 그죠? 미분양 나가지고 계약금 오 퍼센트로 깎아주고 여기도 뭐, 뭐 그렇게 했었는데 얘도 비쌌거든요. 잠깐 보여드릴까요? 자, 여기가 디아이엘 자리잖아요, 그죠? 못골역을 끼고 있는 디아이엘 자리. 그 위에 여기였잖아요. 지게골역 앞에 롯데캐슬 인피니엘이 있었지 않습니까? 이 자리였거든요. 얘가 팔사타입 분양가가 칠억 구천육백, 거의 팔억짜리였어요. 거의 팔억이었거든요. 그래서 이거 좀 비싼 거 아니냐. 오구 타입도 보면은 뭐 거의 육억이지 않습니까? 오구 타입이 육억이라서 좀 비싼 거 아니냐라고 말씀드렸었는데 결국 얘가 미분양이 났어요. 미, 미분양이 났었는데 지금 얘도 다 팔렸다. 이제 저번 주인가 저번 주 초에 어떤 분이 한번 전화 오셔, 전화 와가지고 저한테 요거 롯데캐슬 인피니엘 요거 분양권 일 층만 남았다고 하는데 이거 사도 될까요? 라고 물어보시더라고요. 이 좀 비싼 거 아니냐고, 차라리 그 뭐 다른 선택지도 한번 생각해 보시랬는데 갖고 있는 돈이 뭐 한 사, 사, 삼, 사천 정도 수준밖에 안 되기 때문에 분양권을 사고 싶다. 어, 이후에 분양가가 계속 올라갈 것 같아서 요거라도 잡아야 될 것 같다. 일 층이라도 어쩔 수 없지 않느냐, 잡아야 되겠다. 그렇게 말씀하시면서 전화 통화를 끊었는데 아마 사, 하셨을 거예요. 아마 그분이 일 층. <laughs> 어쨌든 인피니엘도 지금 완판됐습니다. 디아이엘 완판되면서 인피니엘도 일 층까지 지금 다 팔렸어요. 이제 디아이엘 같은 경우에는 뭐 제가, 제가 저번 주에 다 말씀드렸습니다. 이 디아이엘 완판이 왜 가능했는가에 대해서 저번 주에 제가 자세하게 말씀드렸기 때문에 그거는 다시는, 어, 다시 말씀드릴 필요도 없을 것 같고요. 궁금하신 분은 저번 주에 제가 올린 그 디아이엘 영상이 있거든요. 특집 영상 그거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러면 오늘 이 기사를 가져온 것들은 좀 비교를 할 게 있어서 가져왔습니다. 뭔가 하면 디아이엘과 비슷한 시기에 남산동, 그 금정구 남산동에 분양한 소규모 단지가 하나 있어요. 뭔가 하면 이 지하철 일 호선 남산역 옆에 보면은 아센시아 더 플러스라는 아파트 육십팔 세대짜리를 분양을 했습니다. 디아이엘하고 거의 같은 시기였어요. 분양한 게. 세대수가 육십팔 세대예요. 그죠? 입지는 나쁘지 않아요. 평지에 지하철 일 호선 남산역을 십 분, 십 초 컷으로 갈 수 있는 위치에, 예, 자리하고 있습니다. 예, 요, 요, 요런 단지였어요. 가격 팔십사 보십시오. 팔십사가 사억 칠천이었어요. 디아이엘의 거의 육십 퍼센트 수준이죠. 거의 육십 퍼센트 수준의 가격입니다. 네. 얘의 청약 결과가 어떻게 나왔느냐, 그걸 좀 말씀드리고 싶어서 아센시아 더 플러스 청약 결과입니다. 보시면 전체 세대수 육십사 개인데 공급 세대수가 통장 들어온 거는 서른네 개 들어왔어요. 이 순위까지 합쳐서 서른네 개 들어왔습니다. 이건 백 퍼센트 미분양이죠. 그죠? 몇 개나 계약되겠습니까? 이 중에서 계약률 뭐 한 이십 퍼센트 본다 하더라도 뭐 한 열한 두세 개 정도 계약되고 나머지 한 오십 개 정도는 미분양 남을 거라고요. 자, 그러면 생각을 해봅시다. 왜 이런 결과가 나왔을까? 예, 신축이잖아요. 그죠? 역세권이에요. 평지예요. 가격도 싸. 그런데 얘는 처참한 저러한 청약 경쟁률이 나오고 디아이엘은 완판이 되고, 왜 이런 결과가 나타날까? 여기에 대해서 좀 생각을 해보는 시간을 가져보고 싶습니다. 자, 이걸 보고 알 수 있는 것들이 그런 겁니다. 똑같은 신축이라도, 똑같은 역세권이라도 지금 시장을 주도하고 있는 실수요자들, 다시 말해서 무주택자나 일주택자의 경우에는 대단지 브랜드 고급화를 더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는 것 같다. 그래서 결론적으로 그런 거예요. 대단지 브랜드 고급화된 단지와 그렇지 않은 소규모 비브랜드 단지의 양극화는 더 심화될 수 있다. 바로 드러난 게 이러한 청약 결과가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.
같은 논리로 본다면은 신축과 구축의 양극화도 더 심화될 수가 있습니다. 앞으로는. 자, 우리가 통상적으로 십 년을 넘어가면은 구축으로 넘어간다고 이야기합니다. 그죠? 오 년까지는 신축이라고 하고 오 년부터 십 년 사이는 준신축이라고 이야기하죠. 십 년이 넘어가면 이제 구축으로 들어갑니다 라고 이야기하고 십오 년부터는 완전 구축으로 보죠. 예. 그러한 십 년이 넘어간 단지들과 이제 오 년 안에, 안, 안에 신축 컨디션을 가지고 있는 그러한 신축들과의 양극화가 더 벌어질 가능성이 크다. 적어도 지금 타이밍에서는 그렇게 좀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. 앞에서 말씀드렸던 대단지 브랜드 고급화 단지와 소규모 비브랜드 단지의 양극화, 그리고 신축과 구축의 양극화, 이렇게 시-, 양극화가 심화될 수가 있다. 그 원인은 뭐냐? 실수요자가 선호하는 것이 신축 대단지 브랜드를 더 선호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그래서 현재 이러한 분위기를 잘못 제대로 읽지 못하면은 잘못된 선택을 하는 경우가 나올 수가 있어요. 예를 들면 그런 거죠. 어? 얘 남산역 지하철역 바로 끼고 있고 가격도 대연 디아이엘에 육십 퍼센트 정도 반값 조금 넘는 수준의 가격인데 신축이야. 게다가 그럼 뭐 살기도 좋고 얼마나 좋아. 난 여기 계약하고 여기 살래. 이런 잘못된 선택을 할 수도 있다는 거예요. 오름폭은 얘가 영약하겠죠. 지금 서-, 뭐야, 저 수-, 실수요자들의 선택을 못 받고 있는 그런 단지들이기 때문에. 내가 좋다고 선택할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들이 모두 좋아하는 것을 선택을 해야 합니다. 부동산을 선택을 하실 때는. 내가 보기에 이 정도면 가성비가 충분해. 아센시아 더 플러스 가성비 정말 좋은 아파트인데 아, 나 여기 살아야겠어. 내가 보기에 좋은 게 아니라 다른 사람들 열 명을 불러서 물어봤을 때 두 개 중에 어느 게 나은가, 아센시아가 나은가, 디아이엘이 나은가 물어봤을 때 낫다고 하는 그것을 선택하시라는 그런 이야기입니다. 예. 그리고 앞에서 신축과 구축의 양극화를 말씀드렸는데, 그럼 구축은 영원히 안 오르, 안 오르느냐? 네, 그건 아닙니다. 그건 아닌데 단지 지금 시기는 아니다. 지금 시기는 아니다. 그 말씀을 드립니다.